당신 정년 퇴직하면 우리 뭐 먹고 살아? 생각해 둔 거 있어?
가장으로서 책임감은 막중한데 은퇴 기간은 다가오죠. 주변에서 기술 하나 익혀 노후 대비한다고 하니 산업기사 응시 자격이라도 갖춰놔야 하나 고민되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정년이 되기 전 일과 병행하면서 쉽게 응시자격 갖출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영상 하나만 보시고 노후 대비에 대한 불안감은 떨쳐버리세요. 정년 퇴직 후 기술직으로 돈 벌 거다. 동료분한테 한 번쯤은 이런 말 들은 적이 있으실 거예요. 기술직에 종사하려면 산업기사 자격증이 필요하다고 하죠. 실제 산업인력공단 발표 자료에 따르면 근로자들 사이에서 산업기사 시험 응시 비율이 십구 년도 사십사만 명에서 이십삼 년 육십칠만 명으로 급증했는데요. 왜 이렇게 근로자들이 이 자격증에 열광하는 걸까요? 희망퇴직의 붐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시티은행은 열 명 중 일곱 명이 퇴직, 케이티도 여섯 명 중 한 명이 퇴직을 신청했습니다. 퇴직하면 칠억, 사억 삼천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이유 때문인데요. 직장도 잃었고 나이도 찼으니 치킨집 하나 차릴까 생각하다가도 회사 그만두면서까지 받은 돈인데 오히려 장사하면서 모두 잃지 않을까 불안한 거죠. 그래서 기술직 하나 배워 안전하게 노후 대비를 하시려는 겁니다. 그럼 자격증 취득하면 어디로 취업이 가능할까요? 많이 준비하시는 산업기사를 대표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제조, 건설, 공공기관, 안전 컨설팅 회사 등에서 안전점검 및 관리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산업 현장에서 안전관리자를 뽑아야 한다는 정책을 실시했고 중대재해처벌법도 강화됐어요. 그러니 안전업계 쪽에서 채용 공고를 더 많이 할 수밖에 없겠죠. 어떤 분은 대기업 다니시다가 퇴사하셨는데 전기기사 준비해서 건물 관리, 냉동창고 관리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사직책을 다셨더라고요. 연줄 동원해서요. 건물 관리도 주택관리사만 하시는 줄 아시죠? 아닙니다. 건물 수전 용량이 작은 데는 산업안전산업기사, 전기산업기사 분들도 관리할 수 있어요. 실제로 학원 건물 소장님이 육십오 세 정도 되시는데 사백만 원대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나이도 있어서 활동적인 일은 어렵고 적당한 선에서 출퇴근하니 여가 생활을 선호하는 분들께 괜찮은 직종이라 할 수 있겠죠. 또한 여기 누전이다, 차단기 바꿔라 등 한 달에 정기적으로 건물 관리를 해주시는 분 계시죠. 조그만 건물은 안전대행업에서 위탁해서 점검해주는 건데요. 그 일도 저희가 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에서 과장님으로 계신 분들은 낡은 아파트 관리라면 삼사백만 원 정도, 신규 아파트 대단지는 사백 후반 정도 받는다고 합니다. 기술 하나만 익히면 근무 난이도가 쉬운 직장에서 수월하게 돈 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메리트를 느끼고 준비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산업기사 시험을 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격을 갖춰야 합니다. 관련 학과 졸업 경력자이거나 유사 분야 산업기사 자격증이 있다면 큐넷 응시 자격 자가진단을 해보세요. 그게 아니라면 학점은행제로 사십일 학점 채우시면 됩니다. 나는 학점은행제 해야 할 것 같은데 학점은행제는 뭐고 학점은 무엇일까요? 학점은행제는 나라에서 만든 제도예요. 산업기사처럼 자격증을 딴다든지 학력 조건을 맞출 때 이 제도를 활용할 수 있어요. 학점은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요?
교육원에서 온라인 수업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대학교도 학점을 채워야 졸업할 수 있잖아요. 학점은행제도 똑같습니다. 학점을 채워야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고 수업을 들어주셔야 하죠. 그 채워야 하는 학점이 사십일 학점인 거예요. 한 과목당 삼 학점이니 열네 과목만 온라인으로 수업 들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수업을 틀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출퇴근 시간이나 점심시간, 휴일에 들어주면 돼서 직장인 분들도 부담이 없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수업을 듣고 끝나는 과정이 아니라 나라의 인정을 받아야 해요. 국가기관의 인정을 받아야 하는데 그 이름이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이라는 곳이에요. 여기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저희가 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 수업 듣고 행정처리, 관리 감독하는 건 교육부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교육원에서 수업 듣고 나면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 일, 사, 칠, 시월이 되면 이런 행정처리 기간이 있어요. 그 기간에 맞춰서 학습자 등록, 학점 인정 신청을 해야 합니다. 이러면 학점은행제의 모든 과정이 끝나고 산업기사 시험 접수하실 때에는 서류만 큐넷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응시 자격을 갖추기까지 팔 개월 정도 걸리는데요. 기간을 더 단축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자격증 독학사 시험을 준비하세요. 이건 오프라인으로 시험장에 가셔서 시험을 보고 합격하셔야 합니다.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 인정 대상, 전공별 자격 연계를 확인하시면 어떤 자격증이 학점으로 인정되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자격증마다 전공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이 있는데요. 저는 경영으로 검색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많은 자격증이 학점으로 인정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폐쇄 자격증은 십팔 학점으로 인정되는데요. 수업 여섯 과목을 덜 들어도 돼서 이 자격증 하나만 있으면 사 개월 내외로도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어요. 독학사는 국어, 국사 등 고등학교에서 배운 과목들이 출제되고 이틀 공부해서 합격한 케이스도 있을 정도로 난이도가 정말 쉽습니다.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있는데요. 삼, 사 단계는 서술형 문제도 있으니 일, 이 단계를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방법은 대학교 학점 활용하기입니다. 대학교 중퇴를 하셨다면 채워야 하는 학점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대학교 학점을 학점은행제로도 인정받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내가 대학교 일 학년 다니고 중퇴했고 십팔 학점을 인정받았다면 사십일 학점이 아닌 이십삼 학점만 채워도 응시 조건을 갖출 수 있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했다면 대학교에서 인정받은 학점 상관없이 삼십육 학점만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은 타전공 제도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학점은행제 졸업장까지도 취득할 수 있어요. 일반 사십일 학점 채우는 과정은 관련 학과 전공 수업을 듣지 않아도 되지만 타전공 과정은 전공 수업으로 반드시 들어주셔야 돼요. 일반적으로 사십일 학점 채우는 과정은 학위 취득을 하는 과정이 아니어서 학점은행제 측에서 검토를 안 하는데요. 타전공 제도는 학점은행제 졸업장까지도 취득을 하기 때문에 학점은행제 측에서 직접 검토를 하거든요. 자격증, 독학사일 경우 취득기간을 줄여주는 장점이 있지만 무리하게 준비하면 오히려 손해 볼 수도 있어요. 산업기사 공부 시간이 뺏기는 거니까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기 위해 수업, 자격증, 독학사를 취득하는데 얼마나 시간이 필요한지 객관적으로 판단하셔야 할 텐데요. 이 부분은 개인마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일일이 알아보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러시다면 저 수인 멘토에게 말씀해주세요. 저희 팀이 실제로 합격을 해보면서 쌓아둔 데이터가 있으니 여러분의 상황에 맞추어서 효율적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산업기사 시험 응시 자격은 관련 분야로 공부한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그러니 행정기관의 인적사항을 기입 시 취득하려는 자격증과 관련 분야로 전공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관련 전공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큐넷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들어가셔서 국가기술 자격 종목별 관련 학과가 명시된 파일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산업안전 산업기사 관련 내용을 찾고 싶어요. 키보드에 컨트롤 F 누르고 산업안전 산업기사를 검색해 볼게요. 그럼 그 키워드 내용을 찾을 수 있고 관련 학과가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산업기사는 필기시험 마지막 날까지만 자격을 갖추고 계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필기시험이 칠월 오일부터 칠월 이십칠일까지이면 내가 언제 시험을 보든지 이십칠일까지 자격을 갖추시면 됩니다. 이때까지 수업, 자격증 등으로 취득한 학점을 인정받아야겠죠. 어떤 방법으로 학점을 채웠는지에 따라 신청 후 인정받는 기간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기간을 알고 계획하셔야 합니다. 학점 인정을 받으면 기간 안에 큐넷 온라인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학점은행제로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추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처음 들어보시는 내용이 많아 헷갈리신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저 수인쌤에게 말씀해주세요. 여러분의 상황에 맞추어서 쉽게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시티비 수인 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